이 아이는 발렌타인 쟈스민 듀란타라는 식물인데요. 꽃 색감이 너무 예쁜 거 있죠. 보라 색감에 하얀 테두리가 있는데 특이한 색감이 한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. 꽃의 색감도 예쁜데 향기도 초콜릿 향이 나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꽃도 예쁘고 향기도 달콤하고 식물 자체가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이 아이는 허브과 자스민과 식물이고요. 또 이렇게 꽃을 피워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햇빛과 물을 참 좋아해요. 근데 이 아이들은 허브과 식물이라 추위에는 좀 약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키울 때는 이제 베란다에 놓고 키우시되 겨울에는 안으로 들여놓으시는 게 좋고요. 이 아이들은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환경만 잘 맞으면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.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가지를 잘 뻗어내기 때문에 인테리어 식물로 너무 좋더라고요. 가지도 잘 뻗어내고 또 햇빛만 있으면 꽃도 계속 피어내기 때문에 인테리어 식물로 너무 좋고 공기정화도 잘 되는 아이랍니다.